장군이 22살이 되던 해 붓을 놓고 칼을 들게 됩니다. 우리는 이순신 하면 장군, 장군, 처음부터 장군이었던 것으로, 처음부터 무인이었던 것으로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지만 장군은 훌륭한 명문 집안이었습니다. 문신 집안이었다라는 거죠. 장군의 증조 할아버지 이건은 성종 때 강관을 지내셨어요. 강관이란 세자들을 가르치는 선생이었단 말이죠. 왕실에서 세자를 가르친다라는 것은 훌륭한 인품과 학식이 겸비되어야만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 할아버지를 뒀던 것이죠. 그리고 그도 문신 집안의 자녀처럼 학문에 열중했습니다. 그의 형들과 함께. 근데 22살이 되던 해 갑자기 공부하던 붓을 놓고 칼을 들게 됩니다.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바로 본인의 참된 모습을 발견한 겁니다. 좀 더 내가 잘할 수 있는 일? 좀 더 내가 즐길 수 있는 일? 내가 기뻐할 만한 일이 뭘까를 고민하게 됐던 것이죠. 그래서 본인에게 더 역량을 발휘하기 쉬운 붓이 아닌 칼을 선택하게 된 거죠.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꼭 있어요. 그래서 잠깐 맥이 끊어지더라도 예전에 어떤 선생님이 책을 썼는데 이런 내용을 썼어요. 이순신을 배우자 그러면서 집안이 나쁘다고 탓하지 마라. 나는 몰락한 역적의 가문에서 태어나 가난 때문에 외갓집에서 자랐다. 이런 얘기를 써가지고 이게 많이 회자됐어요. 이건 정말 잘못된 얘기예요. 역적의 가문이면 무과를 응시할 수도 없겠죠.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또 가난 때문에 아산으로 16세 때 장군이 아산으로 내려가서 이사를 가서 사는데 그러지 않았단 말이죠. 왜? 그 이유는 바로 이거예요. 장군이 1576년 무과에 급제합니다. 그때 어머니 변씨가 아들들에게, 삼형제, 이순신을 포함한 삼형제 아들들에게 유산을 물려주면서 노비까지도 유산으로 물려줍니다. 이 시대 유산과 노비를 물려줄 정도로 재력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재력이 있었던 집안의 아들이었다라는 거죠. 또 장군의 아내 방씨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군의 장인은 보성군수였어요. 보성군수 방진이라는 사람은 재산이 아주 많았어요. 그래서 도둑들이 그 방진의 재산을 노리고 들어왔다가 방진이 쏜 화살에 도망을 간 기록이 있습니다. 장인도 부자였던 것이죠. 근데 더 중요한 건 장인의 딸, 장군의 아내가 외동딸이었다는 거예요.
웃으시는 분들은 뭐죠? 너무 부러운가요? <laughs> 중요한 것은 부잣집 딸이었는데 외동딸이었다는 거. 변함없는 사실이죠. 이 외동딸과 장군의 어머니도 이 유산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장군의 집안이 부유했는데 장군의 아내도 외동딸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그쪽으로 왔겠죠. 그래서 장군은 가난하지 않으셨습니다. 역적의 가문도 아니었습니다. 이걸 꼭 고치고 싶었어요. 이렇게 오해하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결론은 장군은 명문가에서 태어났습니다. 엘리트 교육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장군에게 무인의 기질이 있었던 것은 어쩔 수 없었던 모양이에요. 기록을 보면 어릴 적부터 놀이를 하면 항상 전쟁 놀이를 했대요. 그리고 친구들은 항상 장군을 대장으로 올려 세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이순신 장군의 영원한 멘토 누구죠? 유성룡. 유성룡이 조정에 고하는 장계를 볼 때 이순신은 어릴 적부터 같이 지내서 잘 아는데 무인의 자질을 가진 사람이라고 보고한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장군이 성묘하러 갔다가 돌비석이 쓰러졌는데 하인들이 일으키지 못하는 것을 장군이 혼자 번쩍 일으켰다라는 기록도 있습니다. 그런 것을 보면 장군이 무력 힘도 셌던 그런 무인으로서의 자질이 충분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중요한 것은 장군은요, 이렇게 자기가 문신 집안이었지만 무인을 길에 걷게 됐다는 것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이 시대 어리석은 자는 학문을 숭배하지만 현명한 자는 학문을 이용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특히나 우리 조선시대는 어땠습니까? 문을 숭상하고 물을 천시하는 그런 시대였음에도 불구하고 장군은 자신의 정체성을 찾은 거죠. 자신에게 어울리는 삶, 자신에게 어울리는 인생이 어떤 것인가를 고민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무인의 길로 들어선 것이죠. 아주 용기 있는 결정이었죠. 자, 그렇다면 이 시대로 이제 넘어와 보죠. 이제 현재로 넘어와 보면 우리의 본 모습을 찾는다라는 건 뭘까? 우리가 일터에서, 조직에서 본 모습을 찾는다라는 건 뭘까? 바로 나의 역할에 대해서 충실하다는 것이죠. 나의 역할을 올바로 이해한다라는 것, 바로 내 일의 본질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내 일의 본질, 현상이 아닌 이것을 한번 이야기해 보죠. 자, 죄송하지만 한번 같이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모두가? 자, 시작! 많은 분들이 웃으시는군요. 생각 좀 하고 일했으면 좋겠다. 많이 들어보셨죠? 많이 써보기도 하셨죠?
저도 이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제가 90년대 중후반에 광고회사에서 근무할 적에 저희 팀장이었던 정 차장이 저한테 얘기했습니다. 아이고, 갑자기 확 올라오네요. 정 차장 생각하니까. 정 차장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김윤태 씨, 당신 생각이 있는 거야? 어깨 위에 있는 게 머리 맞아? 그러는 거예요. 어깨 위에 있는 게 머리냐고요? 이게 데코레이션이에요? 엄청 기분 나쁘지 않습니까? 너무 황당했어요. 근데 그때 제가 너무 어렸어요. 대답을 하고 말았어요. 네? 네, 머리인데요. 아, 이 얘기는 안 했어야 되는데 이 얘기가 지금 생각해보면 더 굴욕스럽습니다. 그 정 차장은 왜 저에게 생각이 있느냐고 물어봤을까요? 바로 일의 본질을 알지 못했기 때문인 것이죠. 일의 현상만 알았던 것이죠. 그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여러분, 미션 하면 떠오르는 게 뭔가요? 아, 임파서블이 떠오르는군요. 고맙습니다. 미션 하면 임파서블이 떠오르죠. 우리나라 영화가 너무 잘 됐기 때문이에요. 미션 하면 소명이라는 표현이 가장 적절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에서는 임무라고 표현하는 것이 더 적절할 것 같아요. 왜? 이해하기 편하니까. 자, 그렇다면 임무, 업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얘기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책을 읽은 분들은 다 다음에 얘기해 주셔도 괜찮아요. 자, 임무와 업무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베스트 오답이 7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편하게 얘기하시면 거의 오답일 거니까 <laughs> 편안하게 얘기해 주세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크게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임무, 업무. 책 읽으셨어요?
오늘 샀고 사서 읽으려고.
오늘 사셨어요? 아, 네. 임무하고 업무는 어떤 차이가 있나요? 아, 제가 이거 얘기를 못했군요. 네. <laughs> 별건 아닙니다만 제가 사인해 놓은 책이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임무와 업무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네? 목적. 책을 읽고 오셨나요? 아, 네. 어떤 목적, 뭐 임무는 목적이 있고 업무는 목적이 없다는 얘기인가요?
그걸 이해하고 하는 것과 이해하지 못하는.
아, 이해하고. 임무는 목적을 이해하고 일하는 거고 업무는 목적을 이해하지 못하고 일하는 거다. 어허, 좋아요. 네. 책을 받을 만한 얘기는 아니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임무는 주어진 일이고 업무는 해야 할 일이고, 이게 무슨 얘기죠? 이 얘기를 잘 유추해 보면 학교는 다니는 거고 학교는 댕기는 거다. 뭐 이런 식의 표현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다지 적절한 표현은 아닌 것 같습니다. 또 얘기해 주시죠. 임무. 네. 돈이 되는 안 되느냐? 임무는 돈이 되고 업무는 돈이 안 되나요? 아, 거꾸로. 업무는 우리가 돈을 받으면서 일하니까 업무는 돈이 되고 임무는 돈이 안 된다. 와, 이 처음 듣는 얘기예요. 임무는 임무는 자기 자신에게 책임이 있는 거고, 업무는 책임이 없는 건가요?
업무는 뭐 누가 해도 상관없는. 아니요.
그럼 상사가 가만히 있을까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업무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고 임무는 나 자신에게 주어진 거고. 좋아요. 많이 나오는 얘기 중에 하나예요. 네.
임무는 해야 할 일이고요.
임무는 해야 할 일이고.
업무는 그 해야 할 일을 어떻게 할까 잘할지 고민하는 거예요.
오, 그래요. 많이 고민하셨는데. 고맙습니다. 네. 또 있나요? 네.
책을 읽었는데 책
책을 읽으시면은 나중에 답변하시는 걸로 하시죠. 네.
임무는 해야 할 일이고요.
임무는 해야 할 일,
업무는 업으로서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업무는 업으로서 해야 될 일이고, 임무는 이것도 학교죠? <laughs> 정리가 되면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아, 제가 자꾸 여쭤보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교수법인데요. 그냥 제가 정답을 얘기하면 아 하면서 이해하지만 금방 잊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오답을 여러 개 얘기하셨죠? 이 오답이 다 압정처럼 우리 뇌에 박힙니다. 그 다음에 제가 정답을 휙 집어넣으면 오랫동안 잊혀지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거라 제가 이렇게 뜸을 들이고 질문하는 거예요. 자,
임무는 자의로
임무는 자의로 하는 거고 타의로 위에서 찍어내려서 하는 거고.
업무는 타의로.
미션 임파서블 봤어요? 탐 크루즈가 위에서 임무를 주잖아요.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요. 그쵸? 또 대답하실 분 있나요? 네.
임무는 머리로 하는 거고 업무는 몸뚱이로 하는 거고.
네. 머리로 하는 거고. 임무는 머리로 하는 거고 <laughs> 업무는 몸뚱이로 하는 건데, 아, 상당히 제가 볼 땐 저열한 대답인데, 아, 그 대답에 박수를 치셨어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책을 선물하는 걸로. <laughs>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분이 제 대학 선배입니다. 상당히 수준 떨어지는 대답을 해주셨지만 박수 나온 걸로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있을까요? 네. 네, 우리 사회자.
임무는 본질이 변하지 않는 거고 업무는 변할 수 있는 거.
네. 정답이라고 얘기하기에는 너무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누구죠? 뒤에서? 네. 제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이는 쪽에서 얘기할게요, 제가. 여러분, 임무와 업무는요, 연결선상에 있습니다. 선생님, 잠깐만. 네. 여기가 임무예요. 임무가 목적이고 목표예요. 이 임무가 목적이고 목표인데, 이 목적과 목표를 완수하기 위해서 하는 일을 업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업무를 통해서 뭘 완수하는 거예요? 임무를 완수하는 겁니다. 이거예요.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 하는 일이 업무.
업무를 통해서 임무를 완수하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연결선상에 있지만 전혀 다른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근데 임무를 모르고 업무만 하니까 현상만 보고 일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정 차장이 저에게 얘기했던 것이죠. 김윤태 씨, 당신 생각이 있는 거야? 어깨 위에 있는 게 머리 맞아? 이런 얘기를 들었던 것이죠. 바로 이겁니다. 성함이
이진희. 진희.
우리 이진희 선생님. 우리 이진희 님이 모델이에요. 토요일, 일요일 A마트에서 알바를 시작했습니다. 토요일, 일요일 알바를 시작했는데 매니저를 만났어요. 매니저가 이진희님에게 업무를 줍니다. 진희 씨, 오늘부터 수고해 주시기 바래요. 자, 지금부터 하실 일은, 업무는 김장철이에요. 배추가 금값이에요, 지금은. 근데 이 원가가 10,000원짜리 배추를 5,000원에 할인을 해서 3,000포기를 판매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네, 우리 진희님의 업무가 뭐라고요? 무슨 철? 같이 한번 얘기해 주실래요? 무슨 철? 김장철. 배추 얼만데? 10,000원인데 얼마로 할인해서? 5,000원으로 할인해서 몇 포기를? 3,000포기를 어떻게 하라? 팔아라. 이게 우리 진희님의 업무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진희님의 임무는 뭘까요? 3,000포기 판매하는 거, 그게 업무라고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임무를 물어보면 업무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생각의 본질을 모르는 거죠. 다시 한 번만 얘기합니다. 진희님, 모를 땐 어떻게 해야 되죠? 물어봐야 되지요. 나 자신에게 먼저 물어볼 수 있습니다. 어? 매니저가, A마트가 나한테 뭘 원하는 거지? 왜 하라고 하는 거지? 이걸 통해서 뭘 하려고 하는 거지? Why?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한번 해주시겠어요?
왜 삼천포기를
아니, why만 해주시면 됩니다. 머리를 왼쪽으로 돌리면서 why? 자, 좋아요. 그리고 본인에게 물어봐도 되고 이 업무를 준 매니저에게 직접 물어봐도 되잖아요. Why? 한 번만 다시 해주시겠어요?
Why?
약해요. 책을 받기에. Why?
Why?
마찬가지입니다. 고맙습니다. 자, <coughs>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여기 다 조직에 계신 분들이라면 팀장님이, 본부장님이 여러분들에게 업무를 줬어요. 근데 이 업무를 도대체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뭐 때문에 하는 건지, 누구 때문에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때 우리는 물어봐야 합니다. 나 스스로에게 why? 라고 질문할 수 있고요. 그분에게, 내 상사에게 직접 물어봐도 됩니다. Why? 여러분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준비. 자, 왼쪽으로 돌리면서 why? 라고 해주세요. 자, 시작. Why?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실제 질문하는 것보다 좋은 거 없어요. 질문하면 나오겠죠. 다시 한번 얘기하죠. 진희님, why라고 질문했죠? 여러분들, 우리 진희님이 A마트에서 이 김장철에 금값인 배추를 왜 5,000원에 할인해서 판매해야 됩니까? 이유가 뭡니까? 본질이 뭐냐고요? 임무가 뭐냐고요? 크게 얘기해 주시겠어요? 미끼 상품, 낚시요?
미끼 상품을 통해서 뭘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거죠? 매출 증대는 아니에요. 팔 때마다 5,000원이 미치니까. 손님을, 그렇죠, 끌어모으는 거. 두 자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삐끼예요. 무슨 호객을 하게? 모객. 좀 더 수준이 있는 얘기로 집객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진이님의 임무는 집객이었습니다. 사람을 끌어놓 모으는 게 본질이었어요. 그 본질을 완수하기 위해서 어떻게 한 거예요? 배추를 5,000원에 싸게 판매한 거죠. 이게 업무이고 이게 임무입니다. 중요한 건 이거죠. 배추를 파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배추를 매개로 해서 많은 손님들이 찾아오게 하는 것. 이게 바로 임무였다라는 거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임무를 모릅니다. 업무만 압니다. 업무만 아니까 업무에는 매뉴얼이 있잖아요. 매뉴얼대로 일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모님 어서 오십시오. 얼마나 매뉴얼이 잘 돼 있어요. 친절하게 웃으면서 두 번 고개를 숙인다. 한 번은 허리를 깊이 숙인다. 매뉴얼대로 인사해요. 사모님 반갑습니다. 한 사모님이 오신 거예요. 어머머머, 이렇게 좋은 배추를, 어머, 이걸 이렇게 싸게 팔아요? 네, 사모님, 저희가 이번에 이벤트로 준비했습니다. 와, 너무 좋다. 이거 몇 포기예요? 네, 저희가 3,000포기 준비했습니다. 이거 내가 다 살게요. 어이, 감사합니다. 그리고 확 팔아버린 거예요. 그리고 매니저한테 가서 자랑하는 거죠. 진희 씨가. 매니저님, 저 5분 만에 다 팔았는데요? 매니저한테 자랑해요. 뭐가 없는 거죠? 뭐가 없는 거예요? 생각이 없는 거죠. 우리는 이런 일들을 조직에서, 일터에서 숱하게 겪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상사들에게 김대리 생각 좀 해봐. 정과장 생각 있는 거야? 이런 이야기를 주고받는 것이겠죠. 바로 생각의 본질, 이 본질이 바로 우리에겐 일터에서의 바로 역할, 이 역할에 대한 올바른 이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미션에 집중하면, 임무에 집중하면, 한번 같이 읽어주시겠어요? 임무에 집중하면, 시작! 임무에 집중하면 스스로 창의적으로 더 많은 이런 거라는 것이죠. 제가 사실은 S그룹의 요즘 아주 이슈가 돼가지고 실명을 얘기하기 어려워요. S그룹의 비서진들 50명을 모아놓고 이 강의를 하면서 이와 유사한 내용을 강의하다가 한 직원에게 물었어요. 김대리는 임무가 뭡니까? 물었더니 네, 저는 경영지원본부 사장님 비서인데요. 사장님 스케줄 관리해드리고 사장님 방문객 도와드리고 이런 얘기를 해요. 이 얘기를 해요. 방문객 관리, 정리 요약된 스케줄 관리 얘기해요. 그래서 그거는 업무 아닌가요? 그랬더니 네, 업무요. 임무가 뭐냐고요? 그랬더니 임무요 이랬어요. 임무와 업무를 혼돈하는 거죠. 근데 이 얘기를 다 해줬어요. 여러분, 업무에는 그냥 업무가 아닙니다. 이 업무에 why라고 한 번만 질문해 보면 그 업무의 본질들이 다 있어요. 사장님 방문객 관리 왜 하는 거예요? 본질이 뭐예요? Why? 한번 해보니까 사장님의 업무 방해 요소를 제거하고 근무 환경을 관리해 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어떤 일이든 그 일의 본질이 있단 말이죠. 사장님 서류 같은 거 정리 요약 대행 왜 해주는 거예요? 사장님의 시간을 절약해주고 핵심 이슈를 제공하는 거 아니겠냐고요. 이게 핵심이란 말이죠. 이것들 때문에 일하는 거예요. 바로 모든 업무가 있고 업무의 본질이 있단 말이죠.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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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한 번씩만 해보면 이 업무의 본질, 이 일을 왜 하는지가 나옵니다. 근데 이 일들을 고민해보고 한 번 더 생각해보면 본인의 임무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물었어요. 교육 후에. 김대리 임무가 뭡니까? 그랬더니 똑똑한 친구예요. 네! 저는 경영지원본부 사장님 비서로서 경영진이 경영활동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공간적으로, 시간적으로, 정서적으로 돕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친구에게 박수를 쳐줬어요. 맞죠? 업무는 업무이되 임무는 천양지차죠. 전혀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죠. 이걸 생각하는 사람, 일터에서 조직에서 이렇게 생각하고 일하는 사람들은 매우 수준 있는 사람이죠. 일 잘하는 사람이죠. 이번에 신입사원이야? 김 과장보다 나은데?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는 거죠. 바로 본질이 여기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혹시 여기 조직원들이 많이 계시다면 일터에 돌아가셨을 때, 또 나의 자리에 돌아갔을 때, 조직에서 그 일터에서 또 내 자리에서 나의 미션, 임무가 무엇인지 한번 돌이켜본다면 매우 훌륭한 그 조직 생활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성공적인 사람들은요, 이 하나의 공통점이 있는데 바로 임무를 체계화하고 행동한다는 사실입니다. 매뉴얼을 철저히 지킨, 장군을 우리가 볼 때 매뉴얼을 철저히 지킨 원칙주의자로 인식하지만 그의 원칙은 어떤 자신의 명확한 정체성을 바탕으로 한 것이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 특히나 우리 조직원들과 구성원들에게 어떤 의미를 부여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첫 번째 붓을 놓고 칼을 들다의 의미였습니다.